포장마차 아르바이트. 나는 강릉 외곽 국도 옆에 자리한 허름한 포장마차에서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 도심과는 한참 떨어진 곳이라 지나가는 손님은 대부분 트럭기사, 출장 중인 직장인, 그리고 가끔 길을 잃은 여행객들이다. 포장마차라고 해도 조명은 희미하고 의자나 테이블은 삐걱거리는 철제, 손님들은 대부분 조용히 소주 한 병 시켜놓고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구십 년대 가요를 들으며 하루를 마무리한다. 평일엔 손님이 뜸해서 나 혼자 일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날도 그런 평범한 화요일이었다. 새벽 한 시를 조금 넘겼을 무렵 낯선 남자가 들어왔다. 깔끔하게 정돈된 머리에 검은색 목폴라와 롱코트를 걸친 모습은 이곳 분위기와 전혀 어울리지 않았다. 나이가 사십 대 후반쯤 되어 보였지만 몸가짐이 똑바르고 표정이 침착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 앉더니 고급 양주 한 병을 가리키며 소주잔에 따라달라고 했다. 잔을 따르는데 그가 묻는다. 여기서 일하는 거 좋아요? 익숙한 질문이었고 나는 웃으며 괜찮아요. 사람 구경도 하고 돈도 되고요. 라고 답했다. 그는 살짝 웃더니 잠시 조용히 나를 바라보다가 말했다. 혹시 더 큰 일은 생각 안 해봤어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웃으며 대답을 피했다. 그러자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는 조용히 잔을 비우더니 접시에 십만 원짜리 두 장을 올려두고 말없이 사라졌다. 그리고 며칠 후 그는 다시 왔다. 이번엔 여자와 함께였다. 여자는 삼십 대 중반쯤 되어 보였고 지나치게 젊은 옷차림에 짙은 화장을 하고 있었다. 그녀는 너무도 자연스럽게 내 팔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언니 진짜 예쁘시다. 이런 데 있기엔 아깝다. 말투는 상냥했지만 눈빛은 차가웠다. 그녀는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몇 살이세요? 여기 오래 일하셨어요? 혼자 일하시는 거예요? 같은 것들. 나는 건성으로 대답하면서도 계속 경계했다. 그러다 그녀가 말했다. 저희 파티 같은 거 기획하는 사람들이에요. 언니 같은 분 찾고 있었어요. 주말에 행사 도와주시면 일박 이일에 천만 원 드릴게요. 나는 웃으며 거짓말 같네요. 라고 했지만 그녀는 집요하게 설득을 계속했다. 안전한 일이고 여자들만 있어요. 재밌고 짧고 쉬운 일이에요. 그리고 무심하게 이렇게 말했다. 잠깐 나가보실래요? 설명 더 잘해주실 분이 차에 계셔서요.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단호하게 괜찮아요. 지금도 만족해요. 라고 말했고 마침 술에 취한 손님 몇 명이 웃으며 포장마차로 들어왔다. 여자의 표정이 일순간 무너졌다가 금세 웃으며 자리를 떴다. 그날 이후 며칠 동안 아무 일도 없었다. 하지만 어느 늦은 밤 일을 마치고 포장마차를 닫으려던 순간 건너편 골목에 시동이 꺼진 검은 밴이 서 있었다. 누가 타 있는 건지 보이지 않았지만 나는 직감적으로 알았다. 그들이었다. 내 심장은 미친 듯이 요동쳤다. 나는 신속하면서 차분하게 내 차로 향했다. 출발하자마자 백미러로 확인했다. 밴이 천천히 나를 따라왔다. 거리 유지를 하며 계속해서 나는 머리를 빠르게 굴렸다. 그래, 경찰서. 경찰서로 가자. 나는 모든 신호를 무시하고 핸들을 빠르게 틀고 엑셀을 힘껏 밟았다. 경찰서 앞에 들어서자마자 나를 따라오던 밴은 급하게 유턴해 사라졌다. 그리고 며칠이 지났다. 그리고 평일 늦은 밤 마감 준비 중이었다. 문이 삐걱 열리더니 그 여자가 다시 나타났다. 나는 그날의 기억이 떠올라 또 다시 공포에 질렸다.
나는 재빨리 사장님께 문자를 보냈다. 그녀는 웃으며 내게 다가와 앉았다. 잘 지내셨어요? 언니 생각나서 왔어요. 나는 단호하게 곧 문 닫아요 라고 했지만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그럼 칵테일 하나만 주세요. 금방 마실게요. 나는 망설이다 술을 따르기 시작했다. 그리고 문 닫히는 소리가 들렸다. 돌아서 보니 여자는 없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유리문 너머로 검은 밴이 포장마차 앞에 멈춰 서 있는 게 보였다. 나는 본능적으로 문을 잠갔다. 그리고 뒤쪽에서 누군가 철문을 세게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손에 칼을 쥐고 일일이를 눌렀다. 그 순간 헤드라이트 불빛이 포장마차 안을 비췄다. 사장님이었다. 뒤쪽 소음은 멈췄고 밴은 급하게 떠났다. 경찰이 도착했고 씨씨티비를 확인했다. 화면에는 가면을 쓴 남자 둘이 문 근처에 숨어 있다가 여자가 나가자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한 장면이 찍혀 있었다. 그 뒤로 난 절대 혼자 야간 근무를 하지 않는다. 하지만 아직도 그날 밤 내가 만약 겁에 질려 뛰쳐나갔다면 어떻게 되었을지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치게 무섭고 두렵다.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 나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적한 어느 시골 근처에 있는 작은 편의점에서 야간 근무를 했었다. 지금은 그만뒀다. 그날 일 이후로는 두 번 다시 야간 근무는 못하겠더라. 그 편의점은 정말 조용한 곳이다. 밤 열두 시만 넘어도 손님은 거의 끊기고 나는 주로 상품을 정리하거나 계산대를 닦고 멍하니 핸드폰을 보며 시간을 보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새벽 두 시 삼십 분쯤 너무 조용해서 잠이 올 지경이었다. 밖은 안개가 자욱했고 가로등 불빛도 뿌옇게 보였다. 바람이 차서 잠깐 바깥으로 나가 손을 비비며 몸을 풀었다. 그때였다. 주유기 쪽에서 뭔가 움직이는 게 보였다. 순간 심장이 철렁했다. 누가 주유기 뒤에 서 있었다. 붉은색 후드티를 입고 모자를 푹 눌러쓴 남자였다. 차도 없이 그냥 거기 서 있었다. 처음엔 누굴 기다리는 건가 싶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이상하게 몸을 돌려 가게 쪽을 향해 있으면서도 계속 제자리에서 천천히 원을 그리며 움직이고 있었다. 나는 조용히 안으로 들어가 유리창 너머로 그를 지켜봤다. 몇 분쯤 흘렀을까 그는 갑자기 결심이라도 한 듯 편의점 문을 열고 들어왔다. 아무 말도 없이 계산대로 다가오더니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다. 차가 고장났어요. 주유소 들어오기 직전에 꺼졌는데 점프 케이블이나 기름 좀 있나요? 목소리도 불안하고 표정도 어색했다. 마치 준비한 대사를 읊는 느낌이었다. 나는 경계심이 가득한 얼굴로 그를 쳐다봤다. 그럼 견인차 불러드릴까요? 그러자 그는 빠르게 고개를 저으며 그냥 손전등만 빌려달라고 했다. 보닛 좀 열어보고 싶다고. 그 순간 정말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그는 계속 내 반응을 살피는 듯했고 말투는 꾸며낸 것처럼 들렸다. 나는 조심스럽게 그에게 물었다. 차 어디 있는데요? 그러자 그는 뒤쪽 씨씨티비 모니터를 가리켰다. 저기. 저 차예요. 나는 고개를 돌려 화면을 봤고 정말 편의점 앞 국도 갓길에 차량 한 대가 서 있는 게 보였다.
순간 내가 잘못 봤나 싶었다. 아까 분명히 밖에 있었을 땐 아무 차도 없었는데? 그런데 그 순간 모니터 화면에서 차 뒤편 트렁크 쪽에서 뭔가 살짝 움직였다. 누군가가 웅크리고 있는 듯한 그림자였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나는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며 그에게 미소 지었다. 핸드폰 좀 뒤에서 가져올게요. 그렇게 말하고 뒤돌아선 나는 곧장 카운터 아래에 숨겨진 비상 버튼을 눌렀다. 알람이 요란하게 울렸다. 나는 그가 달려들 걸 예상했지만 정반대의 반응이 돌아왔다. 그는 오히려 긴장을 푼 듯 천천히 미소를 지었다. 무서울 정도로 여유로운 표정이었다. 그리고는 가게 밖으로 나가더니 길가를 향하는 게 아니라 산 쪽 어두운 나무 숲속으로 사라졌다. 곧이어 경찰이 도착했고 나는 모든 씨씨티비 영상을 넘겼다. 다음날 경찰이 연락을 줬다. 그 차량은 일주일 전 서울 근교에서 도난 신고가 된 차량이었다고 했다. 차 안엔 아무 흔적도 없었다. 문제는 그 차량 조수석 문이 열려 있었고 영상 속에서 나온 두 남자 외에도 그 안에 누군가가 더 있었던 흔적이 있었다는 것. 그 이후로도 아무도 잡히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다시는 야간 근무를 하지 않는다. 새벽 마트 아르바이트. 이 이야기는 몇 주 전 내가 서울 도심에 있는 이십사 시 대형마트에서 야간 근무를 하던 중에 있었던 일이야. 일 자체는 그렇게 힘들진 않았지만 매일 밤이 비슷하게 흘러가니까 시간 감각이 없어지는 느낌이었어. 같은 통로, 같은 물건, 같은 형광등 소리. 나는 보통 전자제품 코너 근처에서 시간을 보내는데 여긴 조용해서 좋아. 새벽 두 시 넘어서 휴대폰 충전기나 블루투스 스피커 사러 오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 대부분은 운전 중 들른 화물차 기사나 잠 못 드는 사람들. 그래서 그 남자가 처음 보였을 때 그냥 또 다른 손님이겠거니 싶었어. 누굴 기다리나 보다 생각했지. 하지만 몇 분이 지나고 나서야 깨달았어. 그 사람은 쇼핑을 하지 않고 있었어. 아니, 쇼핑을 하려는 척조차 하지 않았어. 고개를 들면 항상 근처에 있었어. 어느새 옆 통로 아니면 바로 앞 진열대에서 멍하니 서 있는 거야. 물건을 보는 것도 아니고 그저 나를 지켜보고 있었어. 불안했지만 그냥 예민한 거라고 스스로를 달랬지. 대형마트니까 우연히 동선이 겹쳤을 수도 있다고. 그런데 그 사람의 움직임엔 뭔가 이상한 패턴이 있었어. 항상 적당히 거리를 두고 내가 알아챌 수 있을 정도로만 가까이에 있었지. 무전기로 매니저를 호출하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그날따라 무전기가 꺼져 있었어. 배터리가 다 된 건가 싶었지. 고민 끝에 매니저를 찾아가야겠다고 결심했을 때였어. 갑자기 누가 내 팔을 잡았어. 깜짝 놀라 돌아보려는데 그 여자가 웃으면서 여기 있었네 라고 말했어. 마치 오랜 친구라도 된 것처럼 너무 자연스럽고 밝은 말투였어. 나는 처음 보는 얼굴이었는데 말이지.
그녀는 팔을 꽉 잡고는 속삭이듯 말했어. 그 남자 너 몰래 촬영하고 있었어. 따라와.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았어. 뒤를 슬쩍 돌아보니 그 남자는 이제 더 이상 물건을 구경하는 척도 안 하고 그대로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어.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여자에게 끌려갔어. 그녀는 계속해서 웃으며 얘기했어. 어디 놀러갔던 얘기인지 옛 추억인지 알 수 없는 이야기들로 나를 안심시키려는 듯했지. 나는 그녀가 얼마나 용감한지 내가 얼마나 운이 좋았는지를 생각하고 있었어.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 우리는 점점 매장 안쪽으로 향하고 있었어. 계산대도 자주 사람이 다니는 통로도 지나쳤고 어느새 창고 입구 앞까지 와 있었지. 어둡고 사람도 없고 씨씨티비도 없는 구역. 거기엔 직원용 뒷문이 있었어. 그 순간 소름이 쫙 끼쳤어. 그녀가 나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려는 거야. 나는 본능적으로 소리를 질렀어. 도와주세요. 그녀가 놀라며 팔을 더 세게 잡았지만 간신히 몸을 비틀어 빠져나왔어. 나는 앞도 안 보고 매장 입구 쪽으로 뛰었어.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부르며 따라오는 소리가 들렸어. 그 여자의 목소리였어. 그리고 그 여자는 내 이름을 알고 있었어. 문제는 나는 그녀에게 이름을 말한 적이 없다는 거야. 다행히 계산대 쪽에서 다른 직원이 달려오는 게 보였고 그에게 상황을 설명하자마자 보안 요원이 호출됐어. 하지만 이미 그녀와 그 남자는 사라진 뒤였지. 씨씨티비를 돌려봤더니 예상대로 두 사람은 처음부터 함께 들어왔더라. 처음부터 짜고 친 거였던 거야. 남자의 얼굴은 화면에 제대로 찍혔는데 이상하게도 여자는 항상 얼굴을 살짝 돌리고 있어서 식별이 안 됐어. 마치 일부러 그러는 것처럼. 경찰이 수사에 들어갔고 사건은 납치 미수로 접수됐어. 남자의 얼굴이 찍혔으니 잡는데 오래 걸리진 않을 거라고 했지만 나는 지금도 그날 생각만 하면 소름이 끼쳐. 그 여자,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던 걸까? 그날의 타깃은 우연이 아니었던 거야. 그들은 나를 알고 있었어.